곧바로 이어서 200m 여자 일반부 결승전으로 이어드리죠. 8명의 선수들 김애영, 임지희, 김소은, 서지현, 이하영, 신현진, 류지현, 강다슬 선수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아무래도 3레인의 가평군청의 김소은 100m 10초 80을 뛰었잖아요.
네. 자, 3레인 김소은 선수고요. 1레인입니다. 시흥시청 김애영.
육상 팬들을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는 김애영 선수고요.
그렇습니다. 2레인입니다. 시흥시청 임지희. 3레인에서 준비합니다. 가평군청 김소은. 4레인에서 뜁니다. 진천군청 서지현. 5레인입니다. 광양시청 이하영. 6레인에서 준비합니다. 포항시청 신현진. 7레인입니다. 안동시청 류지연. 8레인 광주광역시청 소속 강다슬 선수입니다. 준비하고 있습니다. 200m 여자 일반부 결승전 출발했습니다.
자, 강다슬 선수는 경기를 포기했고요.
네, 자, 7명의 선수들 뜁니다.
네, 유지현 선수도 뛰고 있고요.
자, 곡선주로 빠져나오는 상황. 자, 3레인 빨라요.
자, 김소은 나오죠.
3레인 김소은, 김소은 압도적입니다.
김소은.
김소은 밀어줍니다. 자, 김소은 결승선 가까워지는데요.
자, 김소은 23초 대 나올까요?
계속해서 스피드를 더 굴리면서 김소은 들어옵니다.
김소은
김소은, 김소은 들어옵니다.
23초 대가 나올까요? 하고 저는 기대를 했는데, 자, 아쉽게 김소은 선수 조금 23초 때는 오늘도 실패했지만은 어쨌든 본인의 최고 기록을 수립을 합니다.
네,
종전 기록은 24초 30 했는데 현재 현역 선수 중에서 23초 대 기록하고 있는 선수는 3명뿐입니다.
그렇습니다. 예.
김민지, 김다은, 이민정 선수.
네.
자, 김소은 선수 조금 아쉽죠.
자, 가평군청 김소은 선수 본인 최고 기록을 새로 쓰면서 우승을 차지해냈고요. 포항시청의 신현진 선수가 은메달, 안동시청의 류지현 선수가 동메달을 차지합니다.
네, 신현진 선수도 아주 잘했어요.
네.
여수 실업 육상대회 때 금메달리스트인데 신현진 선수도 아주 잘 뛰어줬고요. 유지현 선수가 100m 지날 때까지 제가 눈여겨보았는데 오늘 유지현 선수의 컨디션도 아주 뛰어납니다.
자, 이렇게 되면 김소은 선수는 올해 KBS 대회에 이어서 또 하나의 금메달을 200m에서 획득합니다. 자, 곡선주로 빠져나올 때 가장 빨랐던 선수가 바로 3레인의 가평군청 김소은 선수였죠.
네. 자, 마지막에 신현진 선수도 근지구력으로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밀어주는데, 참 장전수 감독이 그런 얘기를 해요.
네.
신현진 선수가 지난해도 아주 잘 뛰었거든요.
네.
근데 올해 조금 컨디션이 안 좋은데 신현진 선수는 한 달만 있으면 선수권 대회 때는 더 잘 뛸 것이다 하고 장담을 하는 장전수 감독입니다.
예.